오늘 7월 21일 화요일이고요. 지금 10시입니다. 예, 22시 밤이고요. 안 보이죠? 안 보이겠네요. 8시부터 10시까지 지금 유팀장께서 버텼고요. 불침번을 이제 2시부터 5시까지 세우는 걸로 했는데 불안해서 그냥 제가 온라인 하기로 했습니다. 내일 따는 게 양이 많아서 일단 밭을 향하게 빛을 좀 띄우고 라디오도 좀 켜놓고 사람 냄새를 좀 풍기고 있습니다. 일로 들어온다는데요. 일단 포수행이 그렇습니다. 일로 들어온다고. 일로 들어와서 아이, 하나도 안 보이네 이게. 제 옥수밭입니다. 하여튼 일단은 내일 5시에 따는 걸로 돼 있고요. 그래서 지금 10시부터 5시까지 시동을 키든 뭐 노래를 계속 키든 헤드라이트를 올리든 뭐 그런 식으로 하여튼 버텨볼 생각입니다. 한 100만원치 뭐 애들이 먹었고요. 아, 더 들어오면은 저희가 지금 건질 게 없어요. 여기 지금 도지가 지금 80만원인데 아래 옥수수 지금 냉해 때문에 망했고요. 서리태도 지금 고라니 때문에 걱정이고요. 위에 지금 옥수수는 지금 멧돼지 먹고 있고요. 안쪽도 이제 먹어들어갈 거란 말이죠. 후작은 백태인데 백태 모종은 지금 구해놨는데 여러모로 하여튼 걱정입니다. 야, 전혀 안 보이네 이게. 응? <laughs> 참. 하여튼 오늘 좀 맞고서 내일 새벽에 좀 한 60, 70% 따고 한 3,000통 따고 또 불침번을 쓰고 나머지를 따는 걸로 일단 계획은 세웠습니다. 여기가 중요한데 왜 중요하냐면 다음 후작이 또 백태예요. 백태를 좀 구해놨고, 여기서 지금 뭔가 결실을 얻지 않으면 <laughs> 우리 초보 농부들이 지쳐해요. 왜? 얻은 게 없으니까. 그런 게 있어요. 기복이죠. 그냥 자연 순리다라고 이해하거나 아니면 좀 우리가 덜 준비했다, 덜 방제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실패했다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중요해요. 지금 이게, 요게 지금 이 공간이 제일 중요합니다. 저한테는. 아니, 최대한 막아보고 최대한 수확하고 그게 우리가 노력한 만큼인 거라고 생각하고 다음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8시부터 10시까지 지켜주신 육팀장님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하여튼 불침번 쓰겠습니다. 뿅!